아이고야. 이씨야. 어, 지금 동네 철물점에 왔는데요. 동네 철, 철물점이 아니, 철물점이라고 좀 크지? 어, 이게, 이거 샀습니다, 이거. 뭐 샀냐면, 요거. 이거 벽부등. 벽부등이 아니지, 뭐지? 어, 벽부등이라 그러나? 예. 이거는 이제 앞베란다 설치할 거고요. 요거는 뒷베란다. 근데 이 여기 아, 에이스 하드웨어 왔는데 만 원 됐어, 만 원. 이야. <laughs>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이야. 직원분도 깜, 깜짝 놀랐어요. 거기서 바로 긁어도 돼요. 야. 아무튼 아씨, 머리 빠졌고 기분 개 찝찝했는데 완전 씨, 개 짜증나는데 이 새끼들. 지금 공사하다는 이 새끼들 이거 이 새끼들 씨. 아, 근데 이 돈으로 탈모약 사? <laughs> 미친. 미녹시딜이나 발라. <laughs> 좀 발라야겠다. 아, 짜증나 진짜. 예. 아무튼 예. 자, 요거 됐습니다. 만 원. 이걸로 어, 나중에 또 영상 뭐 올릴 거냐면요, 어, 거실등을 한번 직접 교체를 해볼 거예요. 예. 거실등 백오십 와트로 하든지 백 와트로 하든, 아, 백이십 와트? 백팔십 와트 좀 해보려고요. 그래서 어, 만 원 할인. 이야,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<laughs> 일 등이 오맨온, 이 등이 맨온. 아, 야, 기가 막히네. 좋다. 야. 아무튼 어, 철물 좀, 내가 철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예, 뭐 아무튼 이런 거 딱 취향에, 나, 내 취향이야 진짜. 아, 또 오니까 이게 거기서 바로 끌어왔는데 이게 됐네. <laughs> 빨리 빨리 바꿔야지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